가수 우리 호중님께요, 화재로 가족을 잃은 여성의 편지, 아리스 여성의 편지가 도착을 했습니다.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저는 지금 경기도 외곽의 임대 아파트에서 조용히 살아가고 있는 여성 아리스입니다. 3년 전 겨울 난방기기에서 시작된 화재로 남편과 아들을 한꺼번에 잃었습니다. 그날 이후 저는 몸은 살아있되 마음은 타버린 채로 버텨왔죠. 어느 날 정신과 상담을 받고 돌아오던 지하철 안에서 이어폰으로 흘러나오던 김호중님의 노래. 그 가사를 듣는 순간 타버린 집터에 홀로 남겨진 제 모습이 눈앞에 그려졌고 그 자리에 서서 김호중님의 노래 속으로 되뇌이며 울었습니다. 이제는 매일 밤 불 꺼진 방에서 호중님의 노래를 들으며 그를 아버지와 아빠와 그리고 아들에게 향한 편지를 씁니다. 가족이 없어진 이 상황에서 당신 노래만이 제 마음의 온기를 지켜줍니다. 김호중님, 당신의 목소리는 모든 걸 잃은 이에게 그래도 살아가야 한다는 온기의 한 조각입니다. 당신이 무대에 다시 서는 날, 가족을 잃은 수많은 사람들이 당신의 노래를 통해 다시 숨 쉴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. 불 속에서 살아남은 우리 여성 아리스의 감동적인 편지였습니다.